네, 보호자분께서는 서둘러서 소율이가 대회 안내 부스에 있다는 점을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공연, 네.
자, 지금 드디어 첫 번째 그룹이 뒤에 와서 대기를 하니까 지금 분위기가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이야, 우리 이따가 생일 축하 노래도 불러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자, 아니요.
자, 지금 미리 부를까? 미리 부를까?
근데 저희보다 또 알아서 해주실 것 같아요.
알아. 자, 저기요.
왜 저희가 축하받을 것 같아서.
생일 축하 노래 불러주실 거예요?
네.
다 같이 오늘 유나 씨 생일이래요.
아, 네네. 아, 네. <laughs> 늘어나네요.
그러니까 다 같이 생일 축하 노래 불러줘야 돼요. 이따가 알겠죠?
네. 자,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오케이.
이소율 부모님께서 대회 안내 부스에 기다리시는 거고요. 우리 주변에 한번 둘러보시고 아이가 혼자 있는데 이름을 물어봐서 이소율 어린이면은 대회 안내 부스로 이동, 네, 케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이소율 어린이 찾고 있습니다. 혹시 주변에 혼자 있는 아이가 있으면 이름을 물어봐서 이소율 어린이면은 대회 안내 부스로 꼭 꼭 동반 안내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어른분들, 네, 어른들이 꼭 힘을 내서 이소율 어린이 꼭 주변에 혹시 어떤 어린이가 있는데 이름을 물어봤을 때 이소율 어린이인지 체크해 주시고요.
네.
대회 안내 부스로 꼭 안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소율 부모 찾아가시고요.
자, 그럼 준비됐나요?
자, 아이고 우리 생일 축하 노래 부르면서 시작하자.
네. 아, 그래요?
아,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유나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이번에 올라올 그룹은 바로바로 누구예요?
누구?
한 번 더 모셔보겠습니다.
소개합니다. 브브걸.
예쁘다. 조금 조심스럽지만 물어볼게. 나는 충분히 알고 있을 거라 생각해. 이 맘을 열고 네가 반겨줄까. 우리 손잡아도 괜찮을까요? I do love you. 나를 깜짝깜짝 놀래키는.
말투 눈물까지 닦아내는 말투. I don't love to lose. Stars are light, stars are light. 아무도 우리 아무도 모르는 곳에서 우리만의 둘이 얘기 시작해. 좋은 얘기들로만 가득 채워볼까요? 둘이서 내려갈 얘기가 기대되지 않나요? Ooh, 나나. Oh baby, ooh, 나나. Ooh, 나나. Oh baby, ooh, 나나. 살짝 긴장되지만 꼭 듣고 싶어. 너만 조금은 기대해도 된다 생각해. 네 맘을 열고 나를 안아줄까? 우리 손잡아도 괜찮을까? I don't love to 그대 두근두근 설레는 그 말투, 그 아픔까지 잊게 하는 말투. I don't love to lose. Stars are light, stars are light. 아무도 우리 아무도 모르는 곳에서 우리만의 둘이 얘기 시작해. 좋은 얘기들로만 가득 채워볼까요? 우리 써내려갈 얘기가 듣고 싶지 않나요? Ooh, 나나. Oh baby, ooh, 나나. Ooh, 나나. Yeah, baby, ooh, 나나. Baby, oh.
와, 너무 반갑습니다. 인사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브브걸입니다. 네, 그 마이크 한 번만 체크 부탁드릴게요. 제 마이크만 나오고 있네요. 네, 그러네요.
네. 이제 나오네요.
빨리 인사를 드리고 싶은데
이제 나오네요. 아니, 아직도 안 나오나요?
그럼 우리 둘이 만담을 해야 되나?
네.
<laughs> 첫 무대라서 살짝 이렇게 조금 이렇게 있을 수 있는데 <laughs> 또 이런 게 또 현장의 묘미잖아요.
안녕하세요. 네.
일단 나오네요. 네, 우리 부산 시민 여러분께 다시 한번 정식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브브걸입니다.
안녕하세요. 브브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브브걸 은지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브브걸 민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브브걸 유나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사랑한다, 유나야.
예쁘게. 아이고, 감사합니다.
좋겠다.
그러니까 이렇게 많은 축하를 받게 될 줄 몰랐네요.
좋겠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러니까요.
일단 지금 날씨가 저희가 서울에서 방금 올라왔잖아요.
네.
부산 날씨가 너무너무 좋은데 오늘 완주 다 하시고 오신 거예요?
우와, 너무 멋있다.
그럼 아직 식사는 하셨어요? 아, 못 드셨어요? 그 힘이 없으시겠네. 저희랑 재밌게 노셔야 되는데 괜찮으시겠어요?
힘 있어요?
저희가 오늘 여러분 만나뵈려고 좀 많은 곡을 준비를 해왔는데 일단 첫 곡으로 Love 2라는 곡 들려드렸고요.
네.
이어서 바로 다음 곡 들려드리도록 할 건데요. 운전만 해라는 곡 들려드릴게요.
계속 운전만 해. 왜 이리 된 걸까? 우리 사이가 갑자기 어색해졌단 걸. 왜 달라졌을까? 웃음이 말았어. 함께 있는 게 불편해졌어. 말없이 그냥 걷기만 해요. We just walking down the street. 아무런 말도 없이 정답만 다른 사이. 말없이 그냥 걷기만 해요. 부탁하는 벌써 give up happened to us. 침묵이 매력지. 달리는 차 안에 우린 아무 말 없네. 너는 그렇게 운전만 해. 난 핸드폰 보내. 넌 창밖을 보네. 너무 답답해. 우리 사이 막막해 baby. You're sitting in your car. 계속해서 침묵만. Can you break the silence? 'Cause I don't want it. 라디오 소리만 이곳에 이곳에 무슨 말도 말없이 그냥 걷기만 해요. We just walking down the street. 아무런 말도 없이 정답만 다른 사이. 말없이 그냥 먹기만 해요.
속에 What happened to us? 침묵이 내려지. 달리는 차 안에 우린 아무 말 없네. 너는 그렇게 운전만 해. 난 핸드폰 보네. 넌 창밖을 보네. 난 너무 답답해. 우리 사이 막막해 baby.
You know we know we both know 이 침묵 깨져야만 해.
너도 나도 다 알고 있잖아. 쉽게 알 수 없는 일. 달리는 차 안에 우린 아무 말 없네. 너는 그렇게 운전만 해. 난 핸드폰 보네. 넌 창밖을 보네. 난 너무 답답해. 우리 사이 막막해 baby.
와, 한 곡 한 곡 할 때마다 덥네요 이게.
그러니까 슬슬 이제 더운데. 어우, 민영 언니 부럽다. 어우, 너무 덥네.
시원해요.
아, 부러워라.
와, 부산 너무 좋다.
너무 좋아요.
옆에 바다도 보이고 너무 좋네요, 그쵸?
여러분 안 더우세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다행이다.
와, 저기 뒤에까지 사람이 엄청 많은데.
와, 다 보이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와, 진짜 너무너무너무 좋습니다. 네, 지금 저희가 운전만해 무대를 보여드렸는데요. 다음 곡은 어떤 곡이죠? 유나 씨가 설명을 좀 해주실까요?
다음 곡은 뭔가 지금 날씨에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은 곡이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그래.
네.
언제나 다 잘 어울리는 곡이지.
그건 그런 것 같아요. 비 오는 날만 빼면. <laughs> 근데 툭하면이라는 곡인데 여러분 혹시 아세요? 아마 저희 팬분들은 아시고 많은 분들이 모르실 것 같은데 이거 한번 저희 그 툭 이거 한번 해볼까요?
좋아요.
좋아요.
So sweet.
입에 뭐가 묻었어요?
<laughs> 툭하면 그러면 응원법 한번 알려드릴까 봐요.
Sweet하다.
좋습니다.
저희 그 툭하면이라는 곡에 툭하면 헤어지자 하고 툭하면
꺼지란 말하고.
네, 그런 가사가 있는데 툭하면 할 때 같이 툭이라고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한번 저희가 보여드리고 여러분 연습 한번 해볼게요.
네.
한번 해볼게요.
둘, 둘, 셋, 넷.
시작. 툭!
가면 헤어지자 하고 툭 가면 꺼지란 말하고 툭 가면 심한 말하고.
같이?
오, 이렇게 따라 불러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러면 다음 곡 툭하면 들려드릴 테니까 이렇게 따라 불러주세요.
난 너 때문에 잠도 못 자 오늘도. 난 너 때문에 잠도 못 자 오늘도.
Toda, you dance and praise to the Most High Jah Rastafari. Blah, blah, blah. Bless up, brave sound. Yeah, man. 속상해 들어갔어. Only Rastafari love up the world in this world. You really run me world. No, don't worry about the past. Yeah. Come sing for them, baby.
거리를 걸었어. 자꾸만 눈물이 났어. 그냥 걷다 보면 너를 잠시 잊을 것 같았어. 소리쳐 펑펑 울었어. 네가 너무 미워져. 너를 비워낼 수 없는 슬픔이 나를 더욱 힘들게만 해. 별이 빛나는 밤 너와 같이 하고 싶어. 떨리는 이맘 너는 다 같이 해주세요. 같이. 너는 툭하면 헤어지자 하고 툭하면 꺼지란 말하고 툭하면 심한 말하고 툭툭 멋대로 하고 널 사랑한단 말이야. 그만 상처 주란 말이야. 너무 아프단 말이야. 왜 툭하면 나를 기분 더럽게 내려가야지.
Come
여자 맘은 몰라, 너는 몰라. 하얀 백지 같은 내 맘. 시커멓게만을 보는 나 모른 척하고 너는 가고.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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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생각이 지금 나나나 너 때문에 나 미쳐 가가가. I'm a little girl 사랑한다고 난 just a little girl. 나는 밤 널 같이 하고 싶어. 떨리는 이맘 너는 알고 있는지. 너와 툭하면 헤어지자 하고 툭하면 꺼지란 말하고 툭하면 심한 말하고 툭툭 멋대로 하고 널 사랑한단 말이야. 그만 상처 주란 말이야. 너무 아프단 말이야. 왜 툭하면 말이야 기분 더럽게. I won't cry.
I'm alright. 내 맘이 아프다면 왜 눈물이 나? I wanna cry. I'm alright. 바보같이 이런 사랑 다시 안 할래.
와.
아, 계단이 너무 멀어가지고 인사를 많이 못 드렸어요.
그니까 여기까지 못 갔어. 미안해요. 아, 계단이 진짜 한 개 있어가지고.
나 여기로 뛰어내릴 뻔했다니까. <laughs>
아, 낮았으면은 뛰었어.
너무 높아요.
그러니까.
너무 높아요.
그죠? 아, 너무 날씨가 좋아서 너무 재밌네요. 여러분 즐거우세요? 네! 저희가 지금 세 곡을 들려드렸는데 이어서 바로 다음 곡 들려드릴 예정인데요.
네.
Rollin'이라는 곡 들려드리려고 하는데 소리 질러주시는 거 보니까 아시는 분들이 좀 계시는 것 같은데 오늘 일단 식사는 아직 안 하셨지만 그래도 힘차게 응원을 좀 도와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그러면 저희가 너무 간단한 응원법 알려드릴게요. 같이 따라해 주실 수 있으시죠? 네! 저희 후렴구에 Rollin' Rollin' Rollin이 반복될 건데 그 사이에 여러분들이 헤이만 같이 외쳐주시면 돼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시작! Roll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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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마다 하고 Rollin' in the deep.
와.
너무 잘하셨어요. 한번 그럼 같이 해볼게요, 여러분. 하나, 둘, 시작! Roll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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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ollin'.
와우.
완벽했다.
와우. 완벽했다.
감사합니다.
너무 좋다. 그러면 저희 바로 Rollin' 한번 들려드릴까요?
네, 바로 가볼게요. 바로 Rollin' 들려드리겠습니다. 고마워요. Baby girls, you ready?
그날을 잊지 못해 baby. 날 보며 환히 웃던 너의 미소에 홀린 듯 I'm fall in love but 너무 쪽팔림에 한마디 말도 못해 baby. I wanna you. 너의 눈빛은 날 자꾸 네 곁을 맴돌게 해. Just only you. 끼 내 맘이 어느새 무너져 버려 because of you. 온통 너의 생각뿐이야. 나도 미치겠어. 너무 보고 싶어 baby. 자꾸 초라해지잖아 내 모습이. 그대에게 말해줘 사랑한다고. 기다리고 있잖아 baby. Just only you. 기다리고 있잖아 baby. Just only you. Hey, I just wanna be with you. 오늘 밤이 가기 전에 I can feel you. 좀 더 다가와줘. Tonight I'm ready for you. You wanna touch me 알아. 그래서 뭘 고민해 빨리 알아. 아닌 척 모르는 척 하다가 내게 놓치고 왜 말아. I wanna you. 너의 눈빛은 날 자꾸 네 곁을 맴돌게 해. Just only you. 굳게 닫힌 내 맘이 어느새 무너져 버려 because of you. 온통 너의 생각뿐이야. 나도 미치겠어. 너무 보고 싶어 baby. 자꾸 초라해지잖아 내 모습이. 그대에게 말해줘 사랑한다고. 기다리고 있잖아 baby. Just only you. 이제 숨기려 하지 마요. 아닌 척하지 마요. 온종일 난 그대 생각에 잠긴 채로 나 이대로 기다리고 있어요. 기다리고 있잖아 baby. Just only you. 기다리고 있잖아 baby. Just only you.
와, 제 롤린을 엄청 잘 따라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네네, 감사합니다.
아니,
중간중간에 노래하다가 손 흔들어주고 싶어서 막 손 흔들다가 약간 순간적으로 까먹고 <laughs> 너무 흥이 나가지고.
네. 그러니까 아쉽다.
여러분들.
뭔가 이렇게만 이제 보여드리고 가는 게 너무 아쉽습니다.
그니까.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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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아니, 이렇게 시킨다고?
아니, 나 안 시켰어.
강제 앵콜
아니, 나 안 시켰어.
강제 앵콜인 것 같은데?
권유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나 안 시켰어.
그래요? 이거 맞아요?
응, 응, 그랬어.
사실 저희가 많은 곡을 더 사실 하고 놀고 가고 싶은데 또 뒤에 또 굉장한 분들이 계시잖아요.
이거 맞아요?
그래서 아쉽지만 마지막 곡 한 곡 더 들려드리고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왕성한 활동할 예정이니까요. 저희 브브걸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 앵콜곡 치맛바람 들려드리고 인사드릴게요. 지금까지 브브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You know what it is. Just We're gonna be so much kids, yeah. Ha! Ready? We are here we go.
Just wanna give you love. 날 보는 눈빛에 운명 적혀있어. 내게 rolling in the deep. 알고 지루한 넌 따분한 너 get away. 난 더 특별한 걸 원해. 너에게 푸른 바람 불어와 두 볼을 스칠 때 또 괜히 나 왜 두근거려 왜 Call me the way don't 몰라 돼. 오늘 밤은 내 멋대로 Go far away. 치맛바람이 불어와 불어와 내게도 사랑이 찾아와. Yeah. 뜨거운 햇살이 비춰와 비춰와. 아름다운 여름밤이라고요. 상상을 살짝 불어 기분 좋은 날에 바람 바람 바람이 시원한 바람 찬찬한 푸른 바닷가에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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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맛바람. 눈치 따윈 안 보여 baby. 널 향한 맘에 내 숨 따윈 게 나죠 baby. This is my Your eyes on my body. 눈 떼지 못해 널. 우리 오늘 밤은 나도 let you go. Oh baby I'll be your girl. 푸른 바람 불어와 두 볼을 스칠 때 그렇게 나왜 두근거려 왜 고민을 왜 뭐라도 몰라도 돼. 오늘 나는 내 맘대로 또 바람에 바람이 불어와 불어와 사랑이 찾아와 yeah. 뜨거운 햇살이 비춰와 비춰와. 아름다운 여름밤이라고요. 살살살 불어 기분 좋은 날에 바람 바람이 시원한 살살살이 푸른 바닷가에 바람 바람 지나 너와 함께 이 밤은 빛나는데 너 필요해 난 없어 무서운 게 I know 너만큼은 똑같은 걸. We just fall in love.
여러분 소리 질러주세요. 가자! Let's go!
Oh baby, 시원한 이 바람. Oh baby baby, 시원한 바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자, 여러분, 브브걸이었습니다.
브브걸,
예, 예, 예.
브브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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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잠깐만.
헤이, 헤이, 헤이.
이런 말씀 드리긴 뭐하지만 저희가 그렇게 오라고 할 때도 오지 않으시던 분들이
네. 네.